청량리 너머에 있는 회기동 쪽에 나와 있습니다. 회기동 쪽에 있는 경발원이라는 곳입니다. 네, 종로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갈 곳은 종로 5가 쪽에 있는 홍릉각이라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수라입니다. 오늘 이쪽 저쪽 계속 문 닫는 곳이 많아가지고 돌고 돌다가 동대문까지 왔습니다. 오늘 갈 곳은 동대문 쪽에 있는 동화반점이라는 곳입니다. 리뷰에 뭐라고 써있냐면은 옛 추억을 부르는 중국집이라고 써있어서 맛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 느낌에. 옛 추억을 부르게 한다는 거면은 옛날부터 그 맛을 유지하고 있었다는 것 같은데, 여긴 좀 나중에 방문하려고 했는데 다른 데가 문 닫아가지고 결국 여기까지 왔네요. 그래서 동화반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먹을지는 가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완자가 많이 거론되긴 하는데 가서 메뉴판 보고 결정을 해보겠습니다.
동화반점의 내부 모습입니다. 외관은 오래되어 보이진 않지만 벽에 걸린 것들은 꽤 오래되어 보입니다. 메뉴판입니다. 동대문 번화가 쪽에 위치한 것 치고 가격은 괜찮습니다. 각 언론 매체에서 많이들 찍어간 것 같습니다. 주로 팔보 환자와 마라 롱샤를 많이 찍어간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배우 김영철 씨도 다녀가셨네요. 동네 한 바퀴 돌다가 오신 것 같습니다. 언론에 많이 노출되는 시기는 주로 2000년대 초중반 이후입니다. 팔보 환자는 메뉴판에 따로 적혀있지 않고 이렇게 액자에 가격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메뉴판에서 눈에 띌 만한 메뉴는 딱히 없어서 대표 메뉴인 팔보 환자와 식사로 짜장면을 시켰습니다. 반찬은 기본 구성에 깍두기가 추가됩니다. 이것이 바로 동화점의 대표 메뉴 팔보 환자입니다. 실제로 보니 크기가 어마어마하네요. 숟가락이 작아 보일 정도입니다. 핸드볼 공을 3분의 1 정도 잘라낸 정도라고 할까요? 제 주먹이 그리 큰 편은 아니지만 제 주먹보다도 큽니다. 밖에 나와 있는 소스는 양파와 녹말 등을 이용해서 만든 것으로 팔보 환자를 자른 후에 내용물과 함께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동글동글한 팔보 환자의 겉면은 돼지고기를 이용해서 만들었고 누룽지 맛도 난다고 하네요. 크기 비교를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일반 단무지를 하나 올려보았습니다. 크기가 상당하네요. 높이는 단무지 2개 정도 올린 정도입니다. 이제 팔보 환자를 잘라보겠습니다.
8가지 해산물과 야채가 꽉 차 있습니다. 주로 해산물이 많고 버섯, 호박, 청경채, 죽순, 닭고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팔보채와 비슷한 느낌인데 들어가는 종류가 약간 다르고 당일날 아침에 공수해온 더 신선한 재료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새우가 엄청 크고 탱탱한 식감이 아주 좋았습니다. 오징어를 비롯한 다른 해산물들도 탱탱했고 전체적인 맛은 부드럽고 낭낭해서 먹기 좋았습니다. 해삼은 약간 더 익혀서 부드럽게 했으면 다른 재료들과 어울렸을 텐데 약간 아쉬웠습니다. 팔보환자를 감싸고 있던 돼지고기는 돼지고기를 잘 저미어서 제대로 된 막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돼지고기를 씹는 느낌이라기보다는 돼지고기 맛이 나는 질긴 만두피를 먹는 느낌이고, 직원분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누룽지 맛도 끝맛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누룽지탕을 먹을 때 맛도 느껴지긴 하는데 아무래도 내용물이 거의 누룽지탕과 비슷하다 보니까 안에서 뿜어져 나오는 누룽지 맛이 스며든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전체적인 식감은 해산물이 잡고 있지만 전체적인 맛의 느낌은 흰 죽에 양반김을 넣고 먹는 것처럼 짜진 않은데 녹말 스프에 적절히 스며든 김맛이 조금 있습니다. 낭낭하면서 입맛을 당기는 느낌은 아마도 그런 것 때문에 아닐까 싶습니다. 그랬거나 저랬거나 해산물은 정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식사로 시킨 짜장면입니다. 짜장소스 색이 아주 강렬하네요. 배려해 주셔서 팔보환자 먹는 도중에 식사를 먹을지 물어봐 주시고 내주셨는데 거의 바로 먹는 건데도 면이 기본적으로 두꺼운 편입니다. 짜장소스도 윤기가 과하고 색깔도 상당히 진한 편입니다. 그렇다고 짠맛이 강하거나 기름기가 엄청 강한 것까지는 아닌데 다른 곳보다는 기름기가 느껴지는 정도고 맛은 보통입니다. 짜장면은 예상한 대로 면이 불진 않았지만 두꺼운 편이고 식당이 오래된 것 치고는 소스가 남다르지 않아서 특별한 맛은 없었습니다. 그냥 보통 짜장면입니다. 좀 더 맛있게 먹으려고 고춧가루를 뿌려줬습니다. 맛에 큰 변화는 없었지만 살짝살짝 느껴지는 고춧가루의 맛이 그나마 조금 덜 느끼하게끔 만들어졌습니다. 면이 두껍고 강한 편이라서 여럿이 오셨으면 하나만 시켜보시고 나눠 드신 후에 결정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입맛에는 별로 안 맞네요. <laughs> 그렇게 말은 했지만 먹기는 다 먹었습니다. 많이 배고팠나 봐요. 깍두기도 중간중간 먹었지만 김치가 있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짜장면 후딱 먹고 다시 팔보환자 먹어줍니다. 해산물이 아주 많아서 만족스럽습니다. 처음 완자를 잘라내고 먹을 때에는 이 정도 양은 내게 거뜬하지 하고 얼마 안 되네 생각했는데 먹다 보니까 생각보다 양이 많습니다. 계속 먹는데도 계속 남아있다고 할까요? 3, 4인분 된다는 말이 맞긴 맞는 것 같습니다. 완자를 덮고 있던 돼지고기 껍질 위에 각종 해산물을 얹어 먹습니다. 다 빠져나가긴 했지만 이렇게 싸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팔보환자는 확실히 다른 곳에서 찾기 힘든 그런 독특한 완자 요리였습니다. 겉을 둘러싼 것은 누룽지 맛을 느낄 수 있는 돼지고기, 내부는 각종 해산물과 야채로 만들어져서 보양식이 따로 없습니다. 팔보환자는 재료를 당일 공수해서 쓰는 듯 해서 정확한 수량은 알 수 없으나 한정된 수량만 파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반 중식당 치고는 팔보환자의 가격이 높은 편이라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재료가 워낙 푸짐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쉽게 가격을 내리지는 못하시는 것 같습니다. 고객의 입장에서 먹어본 팔보환자의 가격은 45,000원. 이 정도면 처음 방문하시는 고객 누구든 약간 예산을 오버하더라도 도전하고 싶고 인증하고 싶은 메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동화반점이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중국집이라고 써 있는데 지금 운영하고 계시는 분, 지금 조리하고 계시는 그 주방장 사장님이 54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54년이면은 여기서 뭐 서울에서 원래 하고 있던 중식집을 인수받아서 54년 된 거라서 그 전 시절까지 쳐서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중국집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동화반점 자체는 54년 된 겁니다. 잘 먹고 나왔습니다. 그 홀 전체 담당하시는 분이 조금 많을 것 같다고 좀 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탕수육을 하나 더 먹으려고 했는데 탕수육 빼고 팔보 환자하고 짜장면 먹었습니다. 근데 말씀하신 대로 그냥 탕수육 안 먹길 잘한 것 같아요. 지금 배가 굉장히 꽉 찼습니다. 포만감이 조금 강해요. 그게 조금 몸이 힘듭니다. 면 종류는 추천 안 하고요. 팔보 환자는 유명한 것처럼 괜찮습니다. 맛있고요. 여러 명이 같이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한 두세 명 정도? 남자면 두세 명, 여자면 한 5명, 그 정도로 먹으면은 기분 좋게 먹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른 중식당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라였습니다.